제가 생각하는 도시재생은 사람이 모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모이게 하는 거는 같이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돼요. 얘기할 수 있는 뭔가가.
저는 선나무 가구에서 목수로 대표를 맡고 있는 김용주입니다. 저는 가구를 만들고 집을 짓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류동에서 꽃과 식물을 디자인하고 있는 플라워샵 분위기의 대표 박수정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톡투펫의 페톡이란 제품을 만들고 있는 박정훈입니다. 저희는 반려동물을 위한 아이오티 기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라 청년문화예술협동조합의 김준호입니다. 저희 아라는 지역 내 청년들이 만든 협동조합입니다.
저는 수제 가양주를 만들고 있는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네, 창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 제 전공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이렇게 다루다 보니 제가 원하는 것을 직접 만들 수 있다는 생각에 어, 좀 더 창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상상하고 계획했던 것들을 만들고 싶어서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상상한 가구들과 제가 설계한 집들을 짓는 게 제 일입니다.
가끔씩 취미로 배우던 꽃과 식물을 통해서 큰 위로가 되었고 그 위로를 많은 분들과 함께 공감하고 널리 공유가 하고 싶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창업을 하게 된 계기는 청년들이 어떻게 하면 지역 내에 더 활발하고 신나고 재밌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지면서 만들게 된 협동조합입니다.
괜찮은 막걸리 양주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시작해보자 해서 하게 됐습니다.
구로도시재생랩스만의 특징이라면 어, 좋은 사람들과 언제 어디서든 한 시간 안에 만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도시재생은 사람이 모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모이게 하는 거는 같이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돼요. 얘기할 수 있는 뭔가가. 근데 이미 일상생활에서 많은 것들이 익숙한데 새로운 게 하나 생기면 얘기거리가 많아지거든요. 야, 우리 동네에 뭐 있어? 이런 거.
도시재생 사업에서 필요한 물품이라던가 그런 걸 제작 의뢰를 맡겨주셔서 그걸 제가 제작했고 큰 만족을 저도 얻었습니다. 사실 뭐 서울시 내에만 해도 많은 공방들이 있는데요. 어, 이 구로구에서 지원을 해주신 것 덕분에 외딴 곳이 아니라 실제 거주하고 있는 밀착된 곳에서 공방을 운영하게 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구로 지역 내 청년들이 문화예술 활동 향유를 할 수 없어서 타 자치구에 가서 활동하는 사례들이 종종 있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오늘 그냥 지원을 해줘서 단순히 그냥 행정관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지역에서 활동할 수 있게끔 기반을 만들어주고 네트워킹 연결해 주려는 모습에 있어서 특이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저희가 이제 술만 만들 줄 알았지 가게를 한다거나 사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또 마케팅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마케팅 하는 친구도 있었고 패키지 만드는 친구도 있었고 아니면 홈페이지 상세 페이지 만드는 친구들도 있었고 그 친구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뭐 인스타도 홍보도 하고 네이버 홍보도 많이 하고 많은 도움이 됐죠.
많은 것들을 얻었지만 그중에 제일 크게 얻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사람인 것 같아요. 처럼 창업에 대해 꿈을 갖고 계신 많은 청년분들도 두려움 없이 과감하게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